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세련된 식탁 분위기를 연출하세요. 루이스 PH 3분의 4 펜던트 식탁 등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LED 전구와 삼색 변환 램프까지 증정하며 65% 할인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식탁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골드 LED 리본 펜던트 식탁 등으로 은은하고 따뜻한 노란빛을 더해보세요. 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이 아름다운 조명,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식탁 위 로맨틱 무드, 다이아 2등 펜던트 조명 소 골드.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방을 빛내고 단돈 36,980원으로 특별한 식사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식탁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국내 제작 러브미 LED 펜던트 식탁 등이 30% 할인된 특별가에 오스람 LED 칩으로 밝고 은은한 빛을 선사하며 식사 시간을 더욱 행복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컬러의 파파 다이아 2등 펜던트 조명이 식탁 공간을 환하게 밝혀줄 거예요. 단돈 23,400원으로 특별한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